안녕하세요, 우딤입니다. Navigation Controller를 이용해서 iOS 어플 만들기 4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강에서는 완성된 어플을 디자인하는 팁을 여러분과 공유할 예정이니 디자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저는 공대 출신이기 때문에 그렇게 디자인에 대해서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공유하는 거는 저같이 디자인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디자인을 이쁘게 할 수 있는 팁을 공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강까지 진행된 navigation controller로 iOS 어플 만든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미지 파일이 빠졌네요. 왜 빠졌죠 이게? Delete 해서 지워버리고 다시 Command R. 저희는 이제 이 수정 버튼을 아이콘으로 바꾸고 이것도 이것도 다 아이콘으로 바꿀 겁니다. 먼저 이 색 배치를 할 텐데 색 배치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지 이쁘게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페이지를 하나 들어가시면은 웹페이지를 하나 들어가시면 그 색 배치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컬러, 네, Adobe Color CC, 아닌가? 아, Adobe. 네, Adobe Color CC 라고 쳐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웹사이트가 뜨는데, 보시면 탐색? 네, 탐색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색상 배치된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굉장히 이쁜 색들로 배치된 것들이 많아요. 지금 뭐 사람들이 많이 보고 좋아요 한 것들도 이렇게 있는데, 저는 지금 여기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은 방금처럼 어디 갔어? 여기서 이 정보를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전환이 되고, 마우스를 올리시면, 그냥 올리시면은 샵 51BFBO라는 숫자가 뜨게 됩니다. 이게 세 개의 hexa 값입니다. Hexa 값. 그래가지고 이 16진수로서 표시된 색인데, 그 색들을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부자연스럽지 않고 굉장히 괜찮은 조합이 됩니다. 먼저 백그라운드를 어떤 색으로 할까요? 중심이 되는 색으로 한번, 네, 이 가운데 걸로 해보겠습니다. 51BFBO, 51BFBO, 51BFBO 치시면 이렇게 색깔이 나오게 됩니다. 이 색을 저장을 하시고 싶으시다면은 드래그해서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저는 평소에 이쁘다고 생각했던 색깔들을 따로 빼놨는데, 이렇게 빼시면은 계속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경색도 변경을 해줄게요. 똑같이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되는데 저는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글씨 색깔들을, 아니다, 배경을 이 색깔로 할게요. 26FOF7, 26FOF7, 26FOF7 글씨색을 이걸로 하겠습니다. 26FOF7, 26FOF7 텍스트.
네, 이거네요. 26F5 F7 26 26 F5 F7 보시면 이거 아니에요? 영어인입니다. 26 F5 F7. 네, 하시면 색깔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이고, 저장 안 했네. 네, 저장을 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색깔들을 전부 이걸로 변경해 줄게요. 그리고 이것 또한 변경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 색깔도 배경화면의 색깔도 바꿔주고 싶으면 이 내비게이션을 위에를 클릭해서 백그라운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색은 제일 진한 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004843, 004843, 004843. 변경이 됐나요? 이것도 일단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가? 아, 네, 이거네요. Bar tint, title color? Title color도 이렇게 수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 그러면 살짝 줄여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11625B, 11625B, 11625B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title color? 이건 뭐지? Title shadow.
백그라운드를 그냥 다시 원상태로 돌릴게요. Clear color로 하고, 네, 여기서 살짝 다시 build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과 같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위에 바가 굉장히 색깔이 진하네요. 이 색깔을 조금 더 연한 걸로 9F23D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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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9F, 아, 9F23DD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버튼, 이 edit 버튼의 색깔도 저희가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진한 걸로, 네, 이렇게 하도록 하고, 이제 이 버튼들을 이미지로 바꿀 건데, 그냥 이미지를 넣어버리면은 이렇게 돼요. 버튼이. 이게, 네. 응? 네. 이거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거를 다시 돌려놓고 적당한 사이즈로 이쁘게 집어넣는 방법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한테는 그 아이콘을 따로 모아놨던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따로 있는데, 만약에 이런 아이콘들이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블로그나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해당 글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있던 아이콘을 제가 작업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처음부터 하면은 일단 한 가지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플러스로 하나 보여드리면은 먼저 이거를 저는 포토샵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맥에서 제공하는 어플 중에 이런 어플을 쓰거든요. 근데 이런 어플 말고도 좋은 어플들이 많아요. 그리고 맥에서 그냥 처음부터 깔지 않아도 있는 어플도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쓰시는 어플을 나름대로 찾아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로 사용을 해서 띄우면 이렇게 화면이 떠요. 그러면 먼저 이거를 가운데로 정렬을 시켜주고, 그리고 이 크기가 지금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미지에서 resize image 들어가서 90으로 들어가요. 90, 90, 90 해가지고 굉장히 작게 만들어줍니다. 이걸 90, 90으로 하는 이유는 이따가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상태로 저장을 해요. 무조건 PNG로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PNG를 저장하셔야지 이 뒤에 배경이 하얀색으로 안 나와요. 하얀색으로 안 나오고 이 안에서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PNG만. 이렇게 바탕화면에 저장을 시켜놓고 이 90, 90으로 만들어 놓은 거를 저희는 3개를 만들면 돼요. 3개, 1, 2, 3 해가지고 3개를 만들고 이 1짜리를 30, 30으로 만들게요. 일단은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 이유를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60 해가지고 30, 60, 90 픽셀로 3개를 만듭니다. 그리고 Assets 이 폴더 안에 들어가서 집어넣어 줘요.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집어넣는 이유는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 기종이 다 다르잖아요. 디스플레이 화면도 다르고 뭐 8이나 8 플러스, 뭐 X, 뭐 6 막 이렇게 다 다른데 그 화면들 크기마다 이 아이콘의 이미지가 깨지거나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3배의 픽셀로 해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정이라는 버튼 안에 이미지를 넣어주면은 아주 깔끔하게 30에서 30으로 수정이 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미지 색깔을 변경을 안 했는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하고 빌드를 하면은 네, 정상적으로 작동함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색깔도 변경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색깔 변경하는 거는 이 photo image 여기 어플 들어가서 이거 누르시면은 이 필에서 색깔을 원하는 걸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뭐 아까 지정해 놨던 이런 색깔들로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변경을 해서 저장을 해서 뭐 저장, 아이고, 다시 PNG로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게 바뀌었죠? 이 이미지 파일도 보시고 여기서 이 세 개의 색깔을 다 바꿔줘야 되는데 굉장히 번거롭기 때문에 일단은 이 두 개를 지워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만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왔고 그리고 빌드를 하면 초록색 버튼으로 잘 작동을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버튼들 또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기존에 해놨던 버튼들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3개씩. 지금 노란색을 쓰는 게 굉장히 어울리지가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디자인에 관한 팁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팁만 알려드리고 그리고 강의를 마쳐볼까 합니다. 좀 더 이쁜 디자인으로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면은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버튼이 마이너스가 또 있네요. 마이너스? Reduction을 안 했네요. 2, 3, 1 이렇게 크기별로 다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서 이 이미지에서 불러주시면 됩니다. 전원 상태는 이거는 big small이라고 뜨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enlargement 확대, 그리고 small reduction 축소, 네, 축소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문제없이 작동이 잘 될 겁니다. 또 big으로 바꾸고 확인 버튼을 눌러야 되죠. 네. 더 확대해서 정상 문제없이 작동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스위치의 색깔도 우리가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on tint를 바꾸면은 이 뒤에 배경이 바뀌고요. 그리고 이걸 바꾸면 이 앞에 색깔이 바뀝니다. 좀 더 괜찮은 색깔로 해보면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제가 이 디자인에 대한 영상을 봤을 때 세 가지의 색깔로 맞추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다섯 가지의 색깔이 있는데 뭐 물론 다섯 가지의 색깔을 다 써도 이쁘게 할 수 있겠지만 세 가지의 색깔을 쓰는 것이 안정적이고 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지금은 시간 관계상 이런 거에 색깔 배정을 하지 못했지만 네, 여러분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무슨 예, 마지막으로 이 버튼의 색깔만 변경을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입력하면 전달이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데이터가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전원을 끄면 스위치가 아주 이쁜 색깔로 변경이 됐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small big으로 변경이 되고 플러스 하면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small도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navigation controller를 이용해서 iOS 어플 만들기 1강부터 4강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모든 과정이 끝이 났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